네, 최근 학교와 군대, 심지어는 가정까지 사회 곳곳에 이 폭력과 갈등으로 인한 불미스러운 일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데요. 이 마음을 터놓는 상담으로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 상담 학교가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. 이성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YTN 라디오의 공개홀. 국내에서 처음 문을 연 상담학교의 첫 강의가 진행 중입니다. 강연자는 상담이 진행되려면 가장 먼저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상담은 남을 돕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데 더 큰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제 자신도 이 상담학을 통해서 많은 변화를 체험을 했었거든요.
스스로가 자신을 알고 대화를 통해 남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마음의 짐을 벗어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.
상담사로서 공감을 할 때 어, 상대방의 이해가 아니라 나 자신의 이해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 가장 어, 와닿았던 것 같아요.
상담학교는 이처럼 서로의 이해를 통해 심각해지는 학교 폭력과 왕따 등 사회 문제의 해결책을 찾습니다.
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가족 간의 소통 문제, 또 친구들 간의 소통 문제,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, 이걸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. 그러면은 YTN 라디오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를 할 것인가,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한국 상담학회하고 그러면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렇게 해서 이 상담학교를 개설을 하게 된 겁니다.
YTN 라디오 상담학교는 자녀교육과 가정폭력 등 가정생활 전반에 대한 전문가 강의와 명사 특강, 설문조사와 상담 등으로 구성됩니다. 전문가 강의와 상담을 통해 방청객의 고민을 덜어주고 그들이 더 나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조언해주는 겁니다.
건강하게 잘 삶에도 불구하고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분들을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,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요새 많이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좀 더 그 속에서라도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.
이번에 개설된 상담학교는 오는 십일월 삼일까지 팔 주에 걸쳐 매주 월요일에 진행되며 강의 내용은 YTN 라디오를 통해 방송됩니다. YTN 라디오는 앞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문제를 다루는 상담학교를 정기적으로 열 계획입니다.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.